한 집 하면서 물론 제가 열심히 하는 것도 있지만 조금 덜 쉬고 그렇게 열심히 하는 것도 있지만 어, 되게 매출이 높은 편이에요. 뭐 제가 투명하게 공개는 해드릴 수는 없는데, 예.
그렇죠. 대표님, 러프하게 대략 한 얼마 이상이다라고만 얘기해 줄 수 있으세요?
예. 그 많이 얘기하시는 <laughs> 월천 이상?
음, 그거는 뭐 충분히 넘으시잖아요.
예. 그쵸. 충분히까지는 모르겠는데 월천은 확실히 넘어요. 근데 이제 그쵸. 순수익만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것저것 기름값이랑 뭐 인건비 다 빼고 그 월천.
순수익인 거죠? 매출이 아니라.
예, 순수익이요. 매출이 아니라 순수익이 천만 원이 넘어요. 마감이 되어서 접수가 안 되는 경우는 전화 저희 직원들이 늦더라도 고객님께 알림 문자로 어제 전화 너무 많이 와가지고 일하는데도 계속 지장이 있었어요. 그래서 예, 이따가 조금 시간 날 때 연락드릴게요. 예.
대표님, 지금 이제 스핀업 아카데미가 이제 끝난 지 대략 한 육 개월이 지난 것 같아요.
예. 예.
삶이 어떻게 바뀌셨어요?
삶이요? 좀 여유롭죠.
아까 보니까 대표님 전화가 계속 와서 사실상 어떻게 인터뷰도 불가능한 것 같은데 지금도 겨우 시간 <laughs> 내주셔서 겨우 하고 있어요, 진짜로.
예. 예, 맞아요. 원래 오늘은 진짜 좀 덜 오는 편인데 월요일, 화요일에 문의 엄청 많이 밀리거든요. 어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일을 해야 되니까 이- 이제는 그냥 순번을 매겨가지고 문자를 보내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해가지고 어제 그 번호를 봤는데 사십삼 번까지 있었어요. 어제 만약에 오셨으면 인터뷰 절대 안 됐을 거예요. 일하는데도 지장이 있어가지고 그냥 번호 매기고 다 나중에 일 끝나고 나서 일괄적으로 다 통화했거든요. 근데 요즘 엄청 바빠요. 그리고 이제 또 <clears throat> 곧 있으면 이제 이- 이사철이어가지고 내년에 새학기 하기 전에 이사하시려는 분들이 많아서 문의량이 지금 엄청 많아서 조금 행복합니다.
대표님, 예전에 이제 두 집 했을 때하고 지금, 어, 이제 시간이 좀 지났는데, 어, 매출의 변화는 어떻게 조금 생기신 것 같으세요?
매출은 제가 예약 마감을 팔월부터 했었거든요. 팔월, 지금 구월, 시월, 십일월인데 매출은 월등히 높아요. 두 집 할 때보다. 한 집 하면서 물론 제가 열심히 하는 것도 있지만 조금 덜 쉬고 그렇게 열심히 하는 것도 있지만 어, 되게 매출이 높은 편이에요. 뭐 제가 투명하게 공개는 해드릴 수는 없는데, 예.
그렇죠. 대표님, 러프하게 대략 한 얼마 이상이다라고만 얘기해 줄 수 있으세요?
예.
그 많이 얘기하시는 <laughs> 월천 이상?
는 그거는 뭐 충분히 넘으시잖아요.
예. 그쵸. 충분히까지는 모르겠는데 월천은 확실히 넘어요. 근데 이제 그쵸. 순수익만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것저것 기름값이랑 뭐 인건비 다 빼고 그 월천.
순수익인 거죠? 매출이 아니라.
예, 순수익이요. 매출이 아니라 순수익이 천만 원이 넘어요. 근데 이게 어, 이게 조금 많이 애를 쓰고 노력을 <laughs> 많이 하셔야 되는 게, 저는 스핀업 교육 받을 때도 뭐 이제 발로 영업 뛰었거든요. 명함 돌리면서 부동산이나 뭐 동네 근처에 있는 사장님들이나 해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저는 원래 기존에 청소를 하던 사람이니까, 물론 초, 처음 하시는 분은 처음 하실 때 저같이 매출을 내기는 힘들겠지만, 어, 어느 정도 이제 청소가 적응이 되고 계속 꾸준히 노력하시면은 나중에는 금액은 계속 따라와요. 이제 제가 원하는 어느 정도의 수준까지 따라온다고 생각하면은 거기서부터는 매출이 계속 올라가요. 도전하시는 분들은 뭐 열심히 하시면 되겠지만, 그렇지 않으신 분들은 제가 봤을 때 청소업을 안 하시는 게 낫지 않나. 생각보다 엄청 힘들거든요. 하루에 한 집해도. 청소는 물론 기본이고 고객한테 이제 어떻게 대하는지 그 태도도 되게 중요하거든요. 고객이 어떤 걸 원하는지, 어떤 방식을 원하는지를 조금 깨우치는 게 조금 중요해요. 저는 원래 기존에 청소업을 하던 사람이어서 뭐 어느 정도 이제 고객과의 응대가 잡혀있는 상황이었지만, 근데 스핀업 교육을 통해서 엄청 많은 게 달라졌어요. 고객님이 이제 저를 대하는 태도도 달라졌고, 제가 이제 물론 고객님을 대하는 태도가 달라졌지만, 어, 엄청 많은 것들이 변화됐어요. 지금은 거짓말이 아니라 지금 문자 보시면은 이 카톡이 엄청, 이거는 자막에 넣어주세요. 제가 보내드릴게요. 이게 어제 갔다 온 거예요. 지금 보시면은. 그래서 엄청 막 감사들 많이 하세요. 근데 어제 간 것만 그런 게 아니라 다 이렇게 장문으로 카톡 끝나고 카톡 이렇게 막 다 좋다고 해주시거든요. 여기도 지금 고객님들도 그렇고 엄청 반응들이 좋으세요. 물론 제가 열심히 하는 것도 있지만 이 교육을 통해서 이제 고객과의 불화가 거의 없어요. 예, 그게 제일 좋아요.
대표님, 그 어떤 분이 이제 개인적인 걸로 문의를 하셨어요.
예. 네.
그 이제 팁을 받는 분이 있다는데 그게 거짓말 아니냐, 진짜 팁도 주시냐, 고객님이 아니 그 가격대로 청소를 맡겼는데 팁을 왜 주냐, 거짓말 아니냐, 이런 분도 계셨는데 뭐 간혹가다겠지만 그런 분이 진짜 계신가요?
예. 생각보다 많아요. 저번에 어디 사무실 청소가 금액이 한 백 얼마가 나왔는데 고객님이 커피랑 이런 걸 못 사다 주셨다고 죄송하다고 팁을 십만 원 보내주시더라고요. 카카오페이로. 그런 경우도 있고, 저번 주 같은 경우는 한 집에서 방충망까지 해가지고 매출이 한 백육십만 원 조금 넘게 나왔어요. 근데 그 고객님도 그렇게 많은 매출을 내주셨는데도 너무 감사하다고 막 팁 십만 원 보내주시고 그랬어요. 근데 이게 이런 경우가 되게 빈번해요, 요즘에는. 원래 기존에 프랜차이즈 운영하고 있을 때도 어느 정도 팁이 들어오는 경우는 있었어요. 근데 뭐 팁을 바라면서 하는 거는 아니지만 요즘은 조금 그 빈도수가 조금 많아진 것 같기는 해요.
대표님, 대표님은 이제 처음 교육 받으셨을 때는 분명히 얘기하셨잖아요.
예.
아, 이거 쉽지 않다, 어렵다.
네. 그렇죠, 어렵죠.
그래서 이제 저희가 농담삼아 맨날 얘기하잖아요.
예.
대표님 흑역사 영상 저희가 절대 안 보내드린다고.
예.
<laughs> 그렇죠?
예.
어, 지금 이제 시간이 지났는데, 어, 대표님의 인생 속에서, 삶 속에서 가장 큰 변화는 뭔가요?
예. 어, 일정 걱정을 일단 안 해도 되고, 내일이 일단은 걱정이 안 돼요. 내일 당장 나갈 일들은 많고, 뭐 일이 당장에 안 들어오더라도 계속 일정이 차 나가고 있거든요. 그리고 지금 문의가 밀려서 못 받고 있는 상황이지만 엄청 좋아요. 그래서 그냥 일에 대한 걱정은 없어요. 솔직히 말하면 일에 대한 진짜 걱정은 없고 그 다음 일정에 대한 걱정은 없어요. 계속 들어오니까. 근데 이제 모든 고객님들을 다 해드리고 싶지만 저도 몸이 하나라서 그렇게 해드리지를 못하거든요. 이제 그런 것들은 조금 마음이 불편하죠. 너무 막 원하셔가지고 뭐 지방에서도 연락 주시고 하신데 지방은 제가 아예 갈 수가 없는 상황이고, 왜냐면 기존에 서울, 경기, 인천권만 운영을 하기 때문에 그런 분들도 지금 예약을 못 하시는 상황에서 너무 바빠가지고 예약 일정이 마감돼서 예약을 못 하시는 상황에서 지방까지 이렇게 해서 부탁해서 가, 와달라고 하시는 분은 제가 못 가요. 이제, 이제 기존에 하시던 분들 형평성에도 어긋나고, 그리고 아, 사장님한테 무조건 하고 싶어가지고 막 했는데 안 되나요? 뭐 그냥 그 집, 그날은 두 집 해주시면 안 되세요? 이러는데 안 돼요. 두 집 하는 게 일단 제 블로그 보시면 알겠지만 대표가 하루에 한 집만 간다고 그렇게 블로그에 적어놨어요. 그건 이제 저와 고객님들의 약속이고 두 집 하는 거는 조금 어긋나요. 근데 최근에 그런 경우가 한 번 있었어요. 한 건물에 세 개 호수를 한 번에 한 적이 있어요. 이제 저만 못 해가지고 제가 혼자 하기 힘들어서 물론 다른 이제 대표님 한 분 데리고 가가지고 그런 식으로 해서 작업을 했는데, 뭐 한 건물 안에 있는 그거는 작업이 가능하죠. 뭐 인원을 많이 데리고 와서 제가 모든 점검을 한 번에 다 할 수 있으니까. 근데 한 집을 하고 다음 집을 해서 넘어간다는 거는 조금 이제 하지를 않죠. 원래 두 집을 했던 사람인데 일단 일도 너무 힘들고 팀원들도 못해요. 한 집에 거의 모든 에너지를 쏟아붓고 하기 때문에 다음 집 가서 좋은 퀄리티를 내드릴 수도 없고, 그리고 고객들과의 약속도 어기는 일이기 때문에 그렇게 두 집은 지금 진행할 수는 없어요. 너무 많이 문의 주셔서 감사한데 제가 일일이 다 한 분 한 분 다 해드리지 못해서 그런 부분은 조금 죄송한 편이에요.
대표님, 그 마케팅은 요새 되게 잘 하시는데 그 대부분의 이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외주 맡기는 거 아니냐, 어, 어떻게 하냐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예. 요즘 아낀다고요?
네.
아, 그건 너무 말이 안 된다고 <laughs> 생각하는데, 마케팅 같은 경우는 제가 하고 싶은 방향성으로 이제 자리를 잡아가지고 어느 정도 이제 좋아하시는 팬분들이 형성이 돼가지고 이제 봐주신 분들은 꾸준히 봐주세요. 근데 이제 음 제가 원하는 방향성이 지금 제가 저, 제가 일을 하면서 조금 맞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마케팅 또한 제가 이제 보여드릴 수 있는 모습을 보시고 이제 뭐 블로그 같은 데 통해서 어떻게 청소를 하는지, 정밀적으로 청소를 하는지 확인을 하시고 연락을 많이 주시거든요. 요즘 고객님들이 엄청 스마트하세요. 이리저리 많이 알아보시고 많이 비교도 해보시고, 그러니까 현명한 선택을 위해서 여기저기 찾아보시는 건데, 그런 마케팅을 제가 외주를 맡긴다고 하면 제가 원하는 방향성에 맞지 않기 때문에 저는 거의 다 직접 해요. 그래서 하루에 한 집 가서 제가 지금 뭐 여기 현장에 뭐 세 시, 네 시 끝난다고 해서 집 돌아가서 장비 정리하고 뭐 하고 쉬는 게 아니라 집 가서 바로 마케팅해요. 그날 했던 작업 현장 다 정리하고 내용들 정리하고 오늘 뭐 인스타 릴스는 뭐를 어떻게 올릴까 정리를 하고 막 그렇게 하는 편이에요. 근데 예전 같은 경우는 하루에 하나씩 무조건 올렸는데 요즘은 진짜 시간이 안 돼요. 너무 바빠가지고 집 가면은, 왜냐면은 일하다가 문의가 밀려가지고 그런 분들도 작업 이제 그 문의들을 일단 밀어놨다가 집 가서 그 통하는 것만 두 시간, 세 시간 걸려요. 뭐 스무 분, 삼십 분 넘게 전화해야 되다 보니까. 근데 가끔가다 이제 뭐 일찍 끝나서 갔는데도 문의가 너무 많이 밀려가지고 저녁 열 시까지 막 그렇게 통한 적이 있어요. 이제 뭐 예약 들어온 거 정리하고 뭐 새벽 한 시까지 그거 정리하고 나서 보내, 예약하신 분들 일일이 다 확인된 거 보내드리고 그러고 해서 뭐 한 시에 잔 적도 있어요. 너무 많이 문의가 와서. 그래서 요즘 뭐 많은 마케팅, 뭐 블로그 같은 거는 쉬지 않고 하고 있지만 안 빼, 릴스가 인스타 같은 경우는 조금 조금 텀을 두면서 하고 있어요. 너무 힘들어가지고 한 번에 다 하기는. 그래서 요즘 그런 게 일적으로 고민은 없는데 그런 이제 시간적으로 너무 부족하다 보니까 그런 게 조금 고민이 많이 돼요.
교육 때 배웠던 것들이 실제로 도움이 되나요? 대부분의 이제 이 유튜브 영상 보는 분들은 야, 뭐 교육이 들어서 저렇게 한다는 건 거짓말이다, 말이 안 된다, 나도 교육 듣고 해봤는데 안 되던데, 이런 사람들이 계세요.
예. 음,
이런 분들이.
그분들은 근데 저라도 그랬을 거예요. 저도 교육받기 전에는 솔직히 의심을 했었으니까. 솔직히 근데 이제 받고 나서 확실히 틀리죠. 근데 많은 분들이 궁금해서 이제 저희가 스핀업에서 운영하고 있는 단톡방에 얘기하는 걸 봤는데 제가 몇 개를 되게 의심적인 부분들을 많이 얘기하세요. 그분들은 궁금해서 그렇게 물어보시는 게 당연해요. 근데 와서 교육을 받아보시면은 그 궁금증과 의문증이 다 풀려요. 아, 진짜구나. 진짜 이렇게 하는구나. 어, 고객들은 왜 이렇게 반응을 하나 했는데 다 일일이 현장도 교육하고 고객 검수까지 전부 다 이제 교육 과정이 다 들어있거든요. 그 반응을 보면은 와, 이런 방법이 있었네, 이렇게 하네, 뭐 아, 기존에 알고 계신 모든 것들을 다 버려, 버리셔야 돼요. 기존에 알고 계신 것들은 진짜 기본적인 이제 제가 많이 알고 있는, 뭐 다 그렇지는 않겠지만 이제 청소하시는 분들 매뉴얼, 어느 정도의 매뉴얼이고, 여기서 이제 교육받는 매뉴얼은 그냥 자체가 조금 틀려요. 아예 그냥 방식이 조금 다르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제 그런 것들이 되게 몸에 적응이 되고 어느 정도 이제 교, 교육 과정이 수료하고 나서 계속 꾸준히 하다 보면은 이제 어느 정도 자기 걸로 습득이 돼가지고 나중에는 진짜 결과가 엄청 좋아요. 요즘 최근 들어서 현장 이번 달에 간 거 고객님들 제가 카톡을 다 보여드리지는 못하지만 한 분도 빠짐없이 저한테 감사하다고 되게 장문의 편지 보내, 장문의 카톡도 보내주시고 먹을 것도 엄청 많이 사주세요. 그래서 다이어트를 못 하겠어요. 진짜로 일하고 있으면 먹을 게 엄청 많이 와요. 계속. 뭐 끝나고도 너무 감사하다고 하고. 그래서 요즘 너무 행복합니다.
네, 대표님, 그러면은 그 마케팅 교육 받을 때는 그때 집중적으로 계속 이제 코칭 받고 이제 피드백 받고 하셨을 때, 자, 그것들이 이제 현장에서 이제 지금 하는 부분에서 큰 도움이 되었나요?
네. 많이 도움되죠. 저는 뭐 지금도 가끔 여쭤보는데요. <laughs> 지금도 여쭤봐요, 저는. 네, 다 답변, 다 늦더라도 답변은 다 해주시니까. 마케팅이 되게 중요해요. 저는 솔직히 지금은 청소보다 마케팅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청소는 어느 정도 기본치가 있기 때문에 그 기준선이 잡히면은 문제될 게 없어요, 청소는 솔직히. 근데 마케팅이 없으면 이 일도 할 수 없기 때문에 엄청 많은 도움을 주셨죠. 그래서 원래 저는 마케팅 아예 하나도 안 했던 사람이거든요. 프랜차이즈에 있던 사람이라서. 그래서 마케팅을 이제 시작하고 이런 방식이 있구나, 이런 방법이 있구나. 그리고 요즘 많이 고민하면서 마케팅도 하는 편이에요. 이것저것 찾아보면서 공부하면서.
청소를 통해서 이제 수익을 얻고자 창업을 준비하는 분들이 이제 많은 정보를 좀 알아보고 있거든요.
예.
자, 그런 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말 한마디 좀 부탁드릴게요.
물론 하시는 현업도 힘들고 하시겠지만 이 교육에 관심이 있으시면은 조금 망설이기보다는 일단 한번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물론 당장에 여유가 없으신 분들은 제가 추천을 드리지는 않아요. 왜냐면은 교육 과정에서 내가 일을 못하고 쉬는 날도 있어야 될 거고, 내가 여유가 없다고 하면은 이 교육이 너무 빡빡하거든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시간적인 여유도 있어야 돼요. 근데 이제 교육을 한번 받아보시면은 방법이 있고 길이 있다는 거를 알기 때문에 어, 궁금하시면은 물어보시고 하고 싶으면은 <laughs> 도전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성실히 하는 게 제일, 제일 중요하거든요. 진짜 성실 빼면은 이 일은 할 수가 없어요. 아무리 힘들어도 푹 참고 계속 이제 나아가면서 해야 되는데, 이제 계속 하고자 하는 의지가 없다면 굳이 하실 필요 없어요. 다른 일 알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많은 고민을 해보시다가 이 길이 맞겠다 싶으면 진짜로 죽기 살기로 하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오셔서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제 그런 걸 다 감당하시고 진짜 열심히 하실 준비가 되셨으면 그런 분들은 교육을 신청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그게 아니다 싶으면 진짜로 다른 일 알아보시는 게 나으세요. 뭐 월천 월천 이렇게 말만 듣고 너무 그런 것만 쫓아보지 마시고 내가 앞으로 함에 있어서 어떤 방향성이 맞는지 이 길이 맞는지는 하시면서 알게 될 거예요. 너무 돈만 쫓아서 하려고 하시지는 마시고 내가 진짜 열심히 하고자 하는 의지가 있다고 하면은 돈은 나중에 어차피 따라오는 거니까 그때 이제 조금 도전을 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예.